자, 안녕하십니까, 장프로입니다. 자, 시장 마감했습니다. 3시 40분이고요. 자, 코스피 같은 경우는 0.373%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0.79% 소폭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자, 예상보다는 덜 떨어졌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데요. 자, 코스피 같은 경우는 기관의 매수세가 점점 좀 강해졌습니다. 그러면 하지만 외국인과 그리고 개인의 매수세가 좀 강해지면서 좀 방어를 해준 그런 느낌이 있었고요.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외국인의 매도세보다는 지금 개인의 매수세가 좀 많이 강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좀 나름 선방을 했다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전날 S&P 500 같은 경우는 0.1% 그리고 나스닥 같은 경우는 0.72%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같은 경우는 0.6%가량 상승 마감을 했는데요. 자, 일단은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새로운 재료가 없는 가운데 3대 지수가 모두 다 보합권에서 혼조세를 보이면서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까지는 아마 미국 증시도 그렇고요, 국내 증시도 좀 이러한 흐름 보여줄 것이다 라고 지금 보고 있고, 자, 지금 코스피 국내 증시 같은 경우 코스피 같은 경우 자, 200일 이동 평균선을 돌파하면서 상승 추세를 좀 보여줬으나 과매수권으로 판단하고 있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매물 소화를 하면서 이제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미증시 같은 경우는 사우디 투자 효과와 그리고 중국의 비관세 장벽 완화로 안정적인 모습을 좀 계속해서 보여줄 것으로 지금 전망을 보고 있습니다. 자, 저는 개인적으로 국내 시장 같은 경우는 방산과 조선의 비중을 좀 줄이고, 그리고 관세 피해주들 그리고 반도체, 자동차 쪽으로 좀 비중을 늘려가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최근에 계속해서 개인 투자자들이 증시 이탈을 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자, 국내 증시 부양책 계속해서 지금 언급이 되고 있죠. 대선 이후에 이제 어느 정도 틀이 나올 것으로 지금 보고 있는데, 이 국내 증시 부양책이 중요한 트리거가 될 것이다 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제가 전 영상에서도 몇 번이나 말씀드렸는데 관세로 인해서 폭락을 했던 종목들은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회복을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많이 지금 회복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시장에는 아직까지 회복 못한 종목들 되게 많은데요. 그러한 이렇게 과대낙폭이 심했던 종목들 그리고 value 대비 저평가 종목들 위주로 좀 분할 매수 관점을 접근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제가 전에도 찍었던 종목 중 하나죠. 어제 한번 찍었었는데, 자, SK오션플랜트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SK오션플랜트 같은 경우는 지금 오늘뿐만 아니라 어제 저녁부터 계속해서 문의 연락이 오는 종목 중 하나였어요. 자, 그리고 제가 어제 영상으로도 한번 다뤘던 종목이긴 한데, 자, 이 종목 제가 분명히 뭐라 말씀드렸냐면은 지금 주가가 한 번에 30% 상한가를 치고 나서 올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라 말씀드렸냐, 무리한 추격 매수 하시면 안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오늘 그리고 내일 분명히 조정 구간 나올 거기 때문에 차라리 신규 진입하실 분들이시라면은 추격 매수, 무리한 추격 매수보다는 이 조정 구간 때 매수 타임 잡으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몇몇 분들은 그냥 이거 무리하게 추격 매수 들어가셨다가 지금 물리신 분들이 꽤 계신 것 같아요. 지금 들어보니까 이 종목 어떻게 보시고 계냐 해가지고 이제 저도 이제 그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투자를 하셨는지 좀 알아야지 컨설팅을 가능하니까 한번 여쭤봤는데, 자, 물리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결국 물리셨습니다. 한 2만원대에서 물리신 분들 꽤 많으신데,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그때 어제 뭐라 말씀드렸냐면은, 자, 분명히 상승 추세 나올 만한 모멘텀 충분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올라가는 것보다 한 번 더 치고 올리는 것보다 조정을 받을 확률이 제일 높기 때문에 무리하게 들어가지 마셔라. 그리고 내일 시장 흐름 보거나 아니면은 조정 구간 차라리 다음 주 월요일까지 한번 지켜봐 보셔라 라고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시작에는 잘 올랐습니다. 어느 정도 조금 올랐어요. 근데 이제 바로 조정이 나왔죠. 바로 강하게 조정을 받으면서 지금 4.89%가량 하락 마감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이 종목은 내일도 아마 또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제일 높아요. 왜 그러냐면은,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31,000원까지 올라갔던 종목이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가격, 현재 금액대 지금 나쁘지 않은 이제 매수 메리트 있는 가격대인 건 맞는데, 자, 이 종목 지금 차트를 전체 다 보시면은 지금 봐보세요. 자, 이걸 잘 보시면 돼요. 상승, 하락, 그리고 지지부진하게 조정 받다가 또다시 소폭 상승, 하락 왔다 갔다 하는 방법 되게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최근 패턴을 보시면은 상승했죠. 그 다음에 조정 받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이제 차근차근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원래대로였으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16,100원대에서 한 번 조정을 받으면서 이 부분 뚫고 올라가서 한 16,500원, 700원 선까지 올라간 다음에 차근차근 올라갔어야 됐어요. 그러면서 지금 현재 18,000원까지 올라갔으면 문제가 안 됐겠지만 이 종목 지금 어떻게 갔죠? 치고 올렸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 구간에서 조정 구간 나올 거 뻔할 뻔짜요. 근데 물론 이제 저보다 주식을 많이 오랫동안 하신 고수님들도 많이 계시고 이제 선배님들도 되게 많으신데, 자, 저는 일단은 계속해서 이 주식을 차트를 보면서 항상 보는 게 전에 주가 전체적인 주가 흐름을 한번 봅니다. 한번 보고 나서 패턴이 있는 게 있잖아요. 차트마다 다 패턴이 있는데, 자, 이 패턴대로 갔을 경우에는 분명히 이 종목은 분명히 조정이 나온다라고 판단해가지고 어제 한 번 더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근데 이 종목 결국 어떻게 됐죠? 조정 나왔습니다. 결국 조정 나왔어요. 자, 그러면서 지금 18,800원 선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자, 내일과 이제 금요일 그리고 차주 월요일날, 이 차주 월요일날 시초가 또는 그리고 시초가 또는 시장 개시 후 개장 후에 30분간 보시면서 그때 주가 흐름 보고 나서 그때 매수 타이밍 잡으시는 그 방법, 또는 손절, 그리고 손절 후에 바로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금요일 또는 차주 월요일까지 시장 흐름 보다가 주가 차트 흐름 보다가 그때 저점 매수, 이 방법이 제일 이 두 가지 방법밖에 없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충분히 주가가 상승할 만한 모멘텀이 있습니다. 이 종목은 기존의 해상 풍력만 보셨었는데, 자, 지금은 이제 미 해군 MRO 관련돼 가지고 모멘텀이 또 생겼죠. 어제 한화오션과 이제 SK오션플랜트가 합작으로 미 해군 MRO 관련돼 가지고 이제 공략을 할 것으로 지금 뉴스가 나오면서 급등이 나왔는데, 자, 이렇게 두 가지 모멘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한 번 더 치고 올린다. 물론 지금 현재 방산, 조선 섹터가 많이 죽은 건 맞아요. 물량이 많이 수급 자체가 일단 자동차와 그리고 반도체 쪽으로 쏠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좀 많이 투심이 좀 꺾였다고 말씀드려야 되겠죠. 일단은 시장에 관심을 줘서 좀 많이 빠졌는데, 하지만 방산과 조선 같은 경우는 모멘텀 너무나도 많고 충분히 주가 상승할 만한 모멘텀도 너무 많기 때문에 지금 SK오션플랜트도 미 해군 MRO 관련돼 가지고 큰 모멘텀이 있습니다. 이슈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한 번 더 치고 올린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저는 단기적으로 2만원에서 25,000원 선 지금 보고 있습니다. 1차 목표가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최종 목표가는 4만원까지는 보고 있어요. 최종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좀 잘 체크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이 종목 좀 의미 있는 금액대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은, 자, 21,000원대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 이제 오늘 한번 강하게 저항을 받았던 흔적도 있고요. 여기 한번, 자, 이렇게 좀 몇 군데 이제 강한 저항을 받았던 흔적이 있기 때문에 21,000원대가 좀 강한 저항선 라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그리고 밑으로 좀 강한 지지선 라인은 어디냐? 자, 일단은 1차 지지선 라인 18,000원이고요. 2차는 16,100원 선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여기 보시면 한 번, 두 번 강하게 저항 받았던 부분이 있습니다. 과거 강한 저항선 라인은 무엇이다? 강한 지지선 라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자, 16,000원대는 16,100원대는 한 번, 두 번, 그리고 세 번, 네 번 강하게 저항을 받았던 부분이 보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2차 강한 지지선 라인 16,100원대다 라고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시장에 SK오션플랜트처럼 좋은 종목도 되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정보가 부족해서 접근을 못 하시거나 아니면은 아셔도 매수 타이밍 정확하게 못 잡으셔가지고 접근을 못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요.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자, 010-2757-9181로 플랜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SK오션플랜트 정확한 매수 타이밍 그리고 매수 근거 알려드리면서, 자, 이렇게 좋은 종목들 추천드리면서 매수 근거 매수 타이밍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수익 실현 이어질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동일번호 010-2757-9181로 플랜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종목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는데, 종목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뭐라 보내주시면 되냐, 상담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원하시는 종목 상담 조금 더 수월하게 받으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이 영상을 봐주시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자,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도 있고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등 되게 다양한 자료들이 있는데, 이러한 자료들 필요하신 분들은 동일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러한 자료들 제가 뭐 만들어 놓고 와서 그냥 방치를 하는 것이 아닌 최소 일주일에 한 번씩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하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동일번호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종목 추천, 종목 상담, 자료 제공 이 모든 것들이 무엇이다? 100% 무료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저는 위에 핸드폰 번호로 언제든 문자 보내주시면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바로바로 상담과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핸드폰 번호 010-2757-9181로 플랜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00% 무료잖아요. 부담없이 위에 핸드폰 번호로 플랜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자, SK오션플랜트 빠르게 차트 정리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현재 주가에서 지금 진입하시는 것보다는 분명히 내일 한 번 더 조정이 나올 것으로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진입하실 분들은 차주 월요일날 지금 시초가에 한번 진입 타이밍 잡으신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지금 최근에 계속해서 거래량이 좀 아쉬웠습니다. 근데 어제부터 좀 거래량이 계속해서 눈에 띄게 보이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제 SK오션플랜트 시장에서 관심을 좀 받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목표가는 1차 목표가는 2만원에서 25,000원, 최종 목표가는 4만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지금 이제 저한테 문의 주셨던 분들은 현 시점에서 하실 수 있는 건 딱 두 가지예요. 물려 계신 분들은, 자, 손절을 하시고 나서 이제 손절하시고 매수 타이밍 다시 잡으신 거, 저점에서 매수 타이밍 잡으시거나 아니면은 지금 이 상태에서 다음 주 월요일날 시초가 또는 개장 후 30분까지 30분 동안 좀 주가 흐름 보시다가 그때 저점 매수 한번 하시면서 평단가 좀 맞추시면서 예, 좀 손실 어느 정도 메꾸시는 방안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SK오션플랜트 어떤 모멘텀이 있는지 한번 뉴스로 빠르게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뉴스부터 먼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15년 후 1335조 원 시장, 한국 조선 미래 먹거리는 해상 풍력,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 자, 선박 하부 구조물 등 제작하는 그런 뉴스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언제 나온 뉴스죠? 자, 24년도 8월 22일 날 나온 뉴스입니다. 사실 이때는 조 바이든 대통령이었기 때문에 이게 해상 풍력 관련돼 가지고 미국 시장도 같이 잘 되고 있었으니까 좀 이렇게 이런 호재성 뉴스가 나왔는데, 자, 바로 바뀌었죠. 트럼프 대통령으로 바뀌면서 해상 풍력 같은 경우, 미국 해상 풍력 시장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박살이 났습니다. 진짜 거의 문이 안 열릴 정도로 지금 꽉 닫혀 있는데, 자, 물론 어차피 해상 풍력 관련돼 가지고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이제 다시 열릴 거예요. 언제? 임기가 끝나면은, 임기가 끝날 때쯤 해가지고 슬슬 시동이 걸릴 건데, 자, 여기서 잘 체크를 하셔야 하는 게 무엇이냐, 지금 유럽 시장 같은 경우는 많이 열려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오히려 유럽 해상 풍력 시장은 매년 규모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SK오션플랜트 같은 경우는 이미 유럽 독일에 4월 달에 진출을 했었기 때문에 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유럽 시장에서 더욱더 실적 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SK오션플랜트 유럽 시장 관련돼 가지고 모멘텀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지금 유럽권 같은 경우는 좀 난리가 났습니다. 좀 전력 관련돼가 좀 이슈가 있었는데, 자, 이 뉴스를 먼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스페인 포르투갈 대규모 정전 인프라 all stop 이런 뉴스가 4월 29일 날 나왔습니다. 우리 4월 29일 날 나왔는데, 자, 일단 결과가 왜 원인이 잘 안 나왔다고 하는데, 일단은 뭐 답은 나와 있었습니다. 너무나도 오래된 이제 노후화된 전력망으로 인해서, 전력기기로 인해서 좀 전력난이 생겼는데, 자, 지금 게다가 또 유럽권 같은 경우는 탈원전을 했다가 다시 한번 이제 원전을 유턴을 하고 있는 모습들을 되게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몇몇 국가는 아직까지도 지금 탈원전을 다시 한번 더 얘기를 하면서 다시 이제 탈원전 기조를 유지를 하고 있는데, 어차피 현재 무슨 시대입니까? AI 시대잖아요. 이제 AI 시대가 전력을 먹는 하마라고 지금 다들 알고 계시죠? 그러면서 이제 미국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한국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안정적인 이제 전력망을 지금 유지를 하기 위해서, 확보를 하기 위해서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대표적으로 이제 SMR이 계속해서 부각이 되고 있는데, 자, 이제 어차피 유럽권 같은 경우도 지금 원전 관련돼 가지고 지금 오케이를 하고 있는 분위기고 하기 때문에 지금 해상 풍력뿐만 아니라 원전 관련된 원전 시장도 같이 커질 것으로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좀 잘 체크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지금 해상 풍력은 미국에서는 악재가 많이 있지만 유럽에서도 있고 그리고 국내적으로도 좀 이슈가 좀 있습니다. 무엇이냐, 일단 대선 주자 여기 보시면은 미국향 호재 이재명 정책 테마까지 재생에너지주 오를까 이런 뉴스가 나왔죠. 그러면서 태양광, 풍력 등 신재생에너지 테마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미국이 이제 보조금 단계별 축소와 그리고 중국 관세 유지를 위해 유지의 반사이익 기대로 좀 많은 주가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뉴스인데, 자, 사실 이 미국 보조금 단계별 축소는 해상풍력은 해당 사항이 아닙니다. 잘 체크를 하셔야 되는 게, 지금 왜 그러냐면은 미 트럼프 대통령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해상풍력 관련돼 가지고 그냥 일방적으로 압박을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심지어 씨에스 윈드를 보시면은 대표적으로 사례가 될 것 같아요. 지금 3월 달에 씨에스 윈드 같은 경우는 계약을 일방적인 파기를 당했습니다. 그러면서 좀 많이 안 좋은 흐름을 보여줬었는데, 자, 그 정도로 지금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빡빡하다라는 부분 같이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유럽 해상 풍력 시장을 노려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이 뉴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SK오션플랜트 해상 풍력 시장 진출 성공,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25년 4월 5일날 나온 뉴스인데, 여기 보시면은 독일 북해에 위치한 1800메가와트 규모의 고압 직류 송전 발전소 건설 프로젝트의 도림포, 보림포의 핵심 component를 공급하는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3일날 이런 뉴스가 나왔죠. 그러면서 SK오션플랜트 같은 경우는 유럽 해상풍력 시장에 진출 성공했고요. 또 그리고 아까 제가 뭐라 말씀드렸죠? 유럽 해상풍력 시장 같은 경우에 더욱더 커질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저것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유럽연합 공식 홈페이지인데 초점 청정 전환을 뒷받침하는 풍력 에너지. 자, 25년도 3월 17일날 나온 뉴스인데, 자, 여기서 좀 내려보시면은 유럽연합은 풍력 에너지 분야 선두라고 이렇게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나왔죠? 유럽연합 같은 경우는 2024년 12.9기가와트의 신규 풍력 발전 용량을 설치를 했죠. 그러면서 2025년부터 2030년까지 연평균 23기가와트에 해당하는 140기가와트를 추가적으로 설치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러면 이제 2030년까지 총 용량 같은 경우는 351기가와트로 도달하지만 만이에요, 만. 그 이상 더 필요하다. 즉 유럽 해상 풍력 시장 같은 경우는 더욱더 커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 라고 지금 이제 보고 있습니다. 지금 유럽 연합에서도. 그렇기 때문에 SK오션플랜트 같은 경우는 더욱더 유럽향 실적이 기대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어제 주가가 상승했던 이렇게 30% 상한가 쳤던 이유 중 하나죠. 자, 이 뉴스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한화오션 SK오션플랜트와 80조 글로벌 함정 MRO 시장 공략, 함정 MRO 클러스터 협의체 구성, 이런 뉴스가 나왔죠. 언제? 어제 나온 뉴스인데요. 자, 그러면 주가가 엄청나게 상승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한화가 SK와 동맹을 맺고 미국 해군 군함 등 80조 규모의 글로벌 MRO의 시장에 공략을 나선다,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 자, 이 SK오션플랜트 같은 경우는 대부분 해상풍력 관련된 종목으로 알고 계시는데 사실 이 특수함 관련돼 가지고도 사업부가 있습니다. 이 특수함 수리 관련돼 가지고 사업부가 있기 때문에 한화오션과 지금 한화오션이 SK오션플랜트를 같이 해가지고 이렇게 함정 MRO 클러스터를 만든 이유다 라는 부분 같이 체크하실 수 있겠고요. 자, 그러면 실적 한번 마지막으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실적 봐볼게요. 자, SK오션플랜트 컨센서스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2020년부터 해가지고 2023년까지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작년 같은 경우는 지금 전년 대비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소폭 감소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하지만 다시 올해부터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성장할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잘 체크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실적 성장 더욱더 기대되는 종목이다라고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충분히 지금 이렇게 뉴스랑 그리고 시장의 흐름 그리고 실적을 봤을 때는 무조건 이 종목은 치고 올릴만 합니다. 다만 이게 제가 무리하게 추격 매수하지 마시라고 이유는 한 번에 너무 많이 쳤다는 거예요. 계단식 올라갔으면은 차라리 지금 가격대 괜찮으니까 매수 타이밍 한번 잡으셔도 됩니다 라고 말씀드리겠는데, 이렇게 치고 올린 것은 좀 말이 좀 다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이렇게 지금 SK오션플랜트처럼 좋은 종목들 시장에 많이 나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거나 아니면은 아셔도 매수 타이밍 못 잡으셔서 헤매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요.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위에 자, 010-2757-9181로 자, 플랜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SK오션플랜트 관련된 매수 근거와 매수 타이밍 알려드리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좋은 종목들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매수 근거와 매수 타이밍 알려드리면서 수익 실현 이어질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동일번호 010-2757-9181로 플랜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종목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는데, 종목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상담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원하시는 종목 상담 좀 받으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이 영상을 봐주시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자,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도 있고요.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그리고 매집 포인트, 기업 분석 되게 다양한 자료들인데, 이러한 자료도 필요하신 분들은 동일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종목 추천, 종목 상담, 자료 제공 이 모든 것들이 무엇이다? 100% 무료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저는 위에 핸드폰 번호로 언제든 문자 보내주시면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바로바로 상담과 대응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하신 시간대 100% 무료잖아요. 부담없이 위에 핸드폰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최근에 주식 유튜브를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주식 관련된 문의 문자를 많이 보내주시고 계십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이제 SK오션플랜트 관련돼 가지고 문의 문자가 한 18건, 20건 정도 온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지금 뭐 일단은 많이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또 그러면서 이제 주식뿐만 아니라 코인 관련돼 가지고도 문자를 많이 보내주시는 분들 많습니다. 자, 제가 영상에서도 몇 번 말씀드렸죠. 제가 이제 코인 정보방도 운영을 하고 주식 정보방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자, 우측에 보이시는 이 코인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 010-2757-9181로 코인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자, 우측에 보이는 이 코인 정보방 들어올 수 있는 참여 코드를 100% 무료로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